안녕하십니까. 사이비천지의 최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신천지 정치개입 모니터링 감시단 발대식으로 초대합니다. 이제 막 발대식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이거는 오늘 11시에 충남도청 브리핑실에서 있었던 기자회견 사진입니다. 신천지가 정치 개입하는 것은 여러분들 뭐 익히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난 대선 때나 뭐 그 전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이걸 정확하게 잡아내질 못했었던 것이 현재까지의 일인데, 이번 지방선거에도 신천지가 개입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이지 않게. 그래서 신천지 정치개입 모니터링 감시단을 이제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서 하겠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그 6일 지방선거를 위해서 신천지가 이제 움직임이 조금씩 포착되고 있는데요. 여기저기에서 각 지역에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인천 지역 계양을 전 경기도지사였던 그리고 대선에 출마했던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 국회의원으로 이제 출마를 했는데, 이 신천지하고 악연이죠. 이재명 도지사가 이제 과천본부나 또는 저 이만희 교주의 별장까지 쳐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재명 후보를 이제 그 싫어했는데, 이번에도 이재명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는 것을 이제 막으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위장 전입시켜서 떨어뜨리라 뭐 그런 제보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움직임을 하고 있다는 거고, 또한 과천시에서는 시장 후보로 나온 사람이 신천지와 연관이 있다라는 거하고, 또한 시의원들도 또 신천지와 연관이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제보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그 신천지 정치 개입을 막기 위해서 모니터링 감시단을 발족시키겠다라는 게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의 움직임입니다. 자, 이제 사회를 맡았고 또한 모니터링 감시단의 책임을 맡은 우성균 씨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이 서산, 그 다음에 이 뭡니까, 천안 이 지역에서는 아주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신천지인들한테 그 많은 이제 미혹하지 못하도록, 사람들 앞에서 미혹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예방을 하고 있고, 심지어 신천지인들한테 성경 토론을 제안하면서 신천지의 간담을 서늘케 하는 우성균 씨입니다. 이분이 이제 이번에 특별히 충청 지역에서 활발하게 이러한 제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수집을 하고 현재 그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막겠다라는 것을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각 그 지역마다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주로 시위를 하시면서 이렇게 지내시는데 이번에는 선거 기간 동안에는 좀 이 신천지의 정치 개입을 막아보고 모니터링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로 특별히 이 선거 기간에는 움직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청 센터, 청춘 지원 회복 지원 센터죠. 이러한 지역 센터와 또한 시민 그 연대 기관 그런들이 함께하고 특별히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서 이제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날 11시에 기자회견 때 이제 피해자들이 연대 발언을 했죠. 이러한 신천지 사악한 집단들, 범죄 집단, 반국가 반사회적 집단이 이렇게 신천지 인들의 후광을 얻어서, 이러한 사람들의 후광을 얻어서 정치인이 되면 결국 그 사람들도 신천지의 편을 들어줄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막자는 의미로 연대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아버지께서 피해자이신데 이분도 역시 연대 발언을 하고 계십니다. 또 한 분, 이제 김민환 씨라고 하는데 이분도 역시 서산 지역, 충청, 천안 지역 이 지역에서 이제 신천지 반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신천지에 빠졌다가 돌아오신 분입니다. 이분도. 그리고 이제 그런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그 아픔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도록 예방운동을, 신천지 아웃 운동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곳에 함께 하시겠다는 그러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신천지가 과거에 또 물론인데 최근에도 이렇게 정치 개입을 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과천시 의원이세요. 이분이 신천지 과천시와 의회의 공무원들을 포섭한 의혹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2021년도 3월 18일에 국민일보에 보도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과천시 의원은 이분입니다. 16일 과천시 의회에서 열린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2014년 지방선거 당시 후보였던 시장 후보였죠. 과천시장의 선거 캠프에 땡땡땡 이분이 이번에도 나오셨나 봅니다. 그때 14년도에 하고 요번에도 또 나오시는가 봐요. 자, 신천지 위장단체 슈캔. 이 슈캔은 여러분 IWPG의 그 대표였던 김남희 씨 기억하십니까? 신천지를 탈퇴하셨죠. 지금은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분의 또 산하기관, 그러니까 그 IWPG의 여성 그룹이라는, 세계평화 여성 그룹이라는 산하기관으로 슈캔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거 역시도 신천지 위장 통화단체, 봉사단체였던 거죠. 거기 소속 40여 명이 위장 전입해서 과천시로 위장 전입해서 선거에 관여했으며 심지어 이 중 2명은 현재도 2021년 작년도에요. 과천시청에 근무하고 있다.
아셨죠? 그러니까 공무원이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 이제 신천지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또 이 과천에 발령받아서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일부러 신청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가운데 있죠. 자신이 근무하고 싶은 곳을 선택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천시청에 작년까지도 근무하고 있다라는 하면서 이렇게 명단을 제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쉬켄이 그 당시 신천지 누굽니까? 과천시 의장, 시장으로 당선됐던 분을 도와줬다는 그 의혹, 선거를 개입해서 당선되게 만들었다는 의혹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산하단체인 그 부녀부, 시켄 이런 그 신천지 단체들을 움직여서 이제 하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과천은 신천지에서는 성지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시, 그래서 과천시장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 과천 그 뭡니까 신천지 신도들을 과천시로 이주하라, 그런 과거에 그런 전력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뜻대로 되진 않았죠. 그래서 아무튼 과천을 본부가 있고 요한, 그다음에 요한지파도 있고 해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이제 그 움직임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인천에서 이재명 씨 낙선운동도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보다는 오히려 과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과천에도 이렇게 여력을 기울이지 않을까 추측을 합니다. 자, 그래서 쉬켄은 신천지 위장평화단체 IWPG 산하의 여성 관련 단체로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의회 공무원 또 이제 포섭을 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시의회 의원이 이렇게 제기를 한 것이에요. 자, 또 보겠습니다. 자, 과천시 의원 공천자에서 여기 보시면은 신천지 간부 명단에 등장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정당 이름도 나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시의원 공천자가 이거는 이번 올해 겁니다. 2022년 5월 13일 기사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문화부장이라고 거론된 요 세 명 중에 어떤 분이 요 신천지 마크죠. 그 다음에 신천지 요한지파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번 중, 이 사람들 중에 이 한 명이 뭐예요? 이번에 지방선거에 시의원 공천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알고 봤더니 2006년 신천지 간부 명단에 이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옷 입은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어떤 행사에 갔는데 그 뒤에 현수막을 보니까 뭐예요? 신천지 그 행사에 사용되는 것이 있었다랍니다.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과거 한 행사장에서 참석한 A씨는 사진이 과천지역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공유됐다. 현수막에 신천 25년, 요게 잘 힘에서 안 보이시겠습니다만 신천 25년이라고 써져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부녀의 복음, 부녀의 복음 등, 여기가 잘려서 안 보입니다만은 부녀의 복음 등의 글귀가 적혀있다. 그래서 신천 25년이라는 것만 보더라도 바로 신천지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에 지금 함께 이렇게 색깔이 다른 그 옷을 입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참석해서 활동한 것으로 추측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이러한 전력을 가진 사람이 올해 지방선거 시의회 의원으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사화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뿐이겠습니까? 여기뿐이겠습니까? 신천지는 여야를 안 갈아요. 뭐 국민의힘당도 있을 것이고 민주당도 있을 것이고 정의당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 무소속도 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야를 안 가리고 자기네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무작위식으로 뭡니까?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떠한 그러한 혜택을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과천시 의원 선거에, 그러니까 이것도 이번에 지방선거에 나오시는 분인데 무소속이랍니다. <laughs> 이분은 무소속 당이 없는가 봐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보세요. 공약이 뭔가 보십시오. 신천지 과천에서 반드시 몰아내겠습니다. 이게 공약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신선하지 않습니까? 드디어 나왔지 않습니까? 예? 정말 이러한 공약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비록 무소속 의원이지만 과천시 가성구, 별양동, 중앙동, 과천동 신천지 본부가 있는데요. 네? 과천에서 반드시 몰아내겠습니다. 이게 이분 얼굴을 제가 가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공약이라는 거예요. 밀어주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신천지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이분 밀어주고 싶어. 더 큰 당의 공천 그 후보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무소속이면 어떻습니까? 어? 막 밀어줘가지고 정말 신천지를 과천에서 몰아내고 싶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과천의 신천지 본부가 다시 움직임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재사용을 할 경우는 22억의 벌금을 물어야 된다, 과징금을 물어야 된다, 과천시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사용하나 안 하나. 예?
그러나 근원적으로 좀 막아서 사용 못하게 이렇게 몰아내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정말 요번에 시의원 선거 나왔는데 과천 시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좀 이분 좀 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예? 지금 오늘서부터 선거가 공식적으로 시작됐는데 또 잘못 얘기하면은 공직선거법 위반 뭐 이렇게 되니까 좀 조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분이 나오셨다는 건 우리 신천지 피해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 좀 밀어주고 싶은 그러한 분인 것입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러한 그 신천지가 좀 이제는 좀 완전히 쭈그러들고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신천지 때문에 온 사회가 시끄럽고 그 다음에 청년들이 꿈을 잃고 최근에는 또 아이 셋을 두고 부인 되신 분이 가출했지 않습니까? 엊그저께 그 보도가 됐어요. 이러한 지경입니다. 어린 애들 두고 가출했단 말입니다. 신천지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비일비재합니다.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이 보도가 안 될 뿐이지 엄청 많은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양산시키는 신천지를 몰아내겠다는데, 예? 이러한 분이 정말 시장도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공약을 갖는 분이 막 나왔으면 좋겠어요. 서울에서, 인천에서, 부산에서, 강원에서, 제주에서, 광주에서, 대구에서. 그래서 반드시 신천지가 정말 없어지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지방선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무래도 대선이나 총선이나 이런 것보다 지방선거는 좀 투표율이 낮죠. 그러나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신천지가 정치 개입을 하지 못하도록, 그 다음에 다른 사이비 집단들이 또 많잖아요. 그런 사이비 집단들이 정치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좀 모니터링 해주시고, 여러분들 발견하시면 저한테도 연락을 해주셔서 이러한 모니터링 감시단이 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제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사이비천지 최면이 오늘 여러분 모니터링 감시단 발족을 하였다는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